옛날 왜 엄마들이 가루 파우더에 오렌지 주스 알아? 그거 먹던 맛이야. 맛이야? 아니 냄새야. 탄력 위주로 할 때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발라주면서 발라주면 착착 얼굴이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날 거야. 그러면 얘를 너무 복잡하다. 이러니까 왠지 정말 전문가 같은 느낌. 언니가 추천하는 앰플 특집 이제 마지막 편이야. 마지막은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안티에이징 제품, 바로 탄력 앰플을 비교해 볼 거야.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고 동안 피부를 만들고 싶은 동생들을 위해 언니가 좋은 제품들을 가져왔으니까 앉아봐. 안녕 동생들. 언니 유튜브 콘텐츠 중에 뷰티 팩트체크 댓글을 보면 안티에이징에 대해 궁금해하는 동생들이 진짜 많더라고. 그래서 언니가 뷰티 팩트체크 안티에이징 편을 준비하면서 언니 연구소에서 임상실험을 한 탄력 라인 앰플들 중 동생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 오늘 소개해줄 제품들은 피부 탄력 유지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야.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탄력 효과를 up한 제품들은 물론이고 탄력을 지키기 위해 여러 가지 성분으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동생들 어디 가지 말고 잘 들어봐. 첫 번째 제품은 바이오톡 쓰리엑스 크로스링크 앰플. 제품의 특징을 보면 크로스링크 히아루론산이라고 해서 X자형 형태로 교차 결합을 해서 단단하게 잡아준다는 거야. 저분자 콜라겐과 삼중 펩타이드 복합체로 되어 있고 세라마이드 엠피로 탄성 리포좀 공법을 적용했다고 해. 그리고 보면 이렇게 앰플 형태로 되어 있고 안에 내용물이 있고 위에 마찬가지 펌핑 형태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누르게 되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그대로 밑에 전달이 되고 흔들어서 사용하는 제품. 우리 지난번에 했었던 미백 앰플에서도 유사한 용기들을 봤었지? 똑같을 거야 아마. 한번 눌러볼게. 딱 누르면 색깔이 바뀌니까 잘 봐야 된다. 하나, 둘, 셋. 봤지? 오렌지 색깔로 바뀌었어. 이렇게 충분히 섞어주고 그 다음 용기를 열어서 안에 있는 스포이드를 그대로 넣어주는 거야. 사용하는 양만큼 스포이드에 덜어서 굉장히 오렌지 색깔이다. 점성을 한번 볼게. 톡톡 떨어지면서 굉장히 묽은 느낌. 색깔은 오렌지 색깔 이런. 펴 바를 때 느낌은 미끄덩거리진 않아. 미끄덩거리진 않고 그냥 일반적인 세럼의 느낌. 향은 옛날 왜 엄마들이 가루 파우더에 오렌지 주스 알아? 그거 먹던 맛이야.
맛이야? 아니 냄새야. 그리고 이 사용감은 굉장히 촉촉하고 금방 흡수된다. 탄력이라고 해서 그런지 약간 남는 마무리감 쫀쫀한 느낌? 잡아주는 느낌? 왠지 이걸 바르면 얼굴이 딱 이렇게 리프팅돼서 좀 잡아줄 것 같은 느낌? 두 번째 제품은 리얼라엘의 글로우 케미스트리 세럼. 굉장히 거창하지, 케이스가. 한번 볼까? 얘는 요렇게 요렇게 스노우볼이 하나 있고 여기 부스터가 있어. 보면은 주요 성분, fullerene, 삼중 히아루론산, 녹차 추출물. 오, 케이스 되게 독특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펌핑 형태고, 얘를 얘 볼에다 스노우볼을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고, 보면은 이렇게 안에 스노우볼이 여러 개가 들어있어. 하나를 한번 꺼내볼까? 이렇게 스노우볼이 딱 이렇게 볼 모양이 되어 있고, 제거를 하면 말 그대로 되게 작은 스노우볼이야. 이런 형태, 형태고, 얘를 세 번 정도, 하나, 둘, 세 번 정도 하고, 벌써 펌핑을 하자마자 밑에서 녹기 시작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 이렇게 비벼주면 스노우볼이 완전히 다 녹아요. 완전히 없어졌지? 점성은 살짝 끈적끈적한 점성. 그리고 발라볼게. 처음 바를 때는 약간 좀 미끄덩거리는 느낌. 그리고 한 두 번 정도 펌핑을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얼굴 전체에 다 바를 수 있는 양 정도는 충분히 되는 것 같고, 이 미끄덩거림이 금방 흡수되는 느낌. 어느 정도 이렇게 펴 바르다 보면 이 미끄덩거림이 싹 흡수되면서 약간 끈적함? 더 이렇게 좋은 표현으로 쫀쫀함? 완전히 쫀쫀하게 딱 되거든. 근데 끈적이라는 건 좀 다를 것 같아. 완전 이렇게 쫀쫀한 거 보여? 굉장히 쫀쫀하거든. 요게 지금 손등이 이 정도면 얼굴에 했을 때는 완전히 짝짝 달라붙는 느낌이겠지. 그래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탄력 위주로 할 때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발라주면서 발라주면 착착 얼굴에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날 거야. 그리고 이 화장품 자체가 또 비건 화장품이라고 하거든. 근데 이런 제형 같은 경우는 아침에 바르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밤에 딱 바르고 자고 나면 완전히 쫀쫀하게 피부가 달라붙은 느낌. 세 번째 제품은 분자의 엔케이 투 엑스 리프팅 프로그램이라고 되어 있네. 엔케이 세포 배양액이 들어있는데, 사실 이런 세포를 배양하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펩타이드들이 들어가거든. 거기에 함유되어 있는 그 펩타이드 인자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 그리고 hydrolyzed 태반 추출물이 또 배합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얘가 세포 배양액에 해당하는 성분인 것 같고, 여기 위에 있는 주사기가 있는 것들이 보습을 줄 수 있는 hydrolyze의 어떤 태반 추출물 이런 것 같아. 그래서 두 개를 섞어서 쓰라고 되어 있거든. 한번 섞어볼까?
이 일제는 hydrolyze 태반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 이제는 그 세포 배양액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섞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 얘를 up하고 바로 이렇게 돌리면 얘가 이렇게 싹 떼죠. 근데 여기 고무 마킹이 되어 있거든. 이 고무 마킹을 살짝 이렇게 덜어주면 입구가 딱 이렇게 열려 있어. 그러면 얘를 너무 복잡하다. 이러니까 왠지 정말 전문가 같은 느낌. 열면 이렇게 주사위 모양으로 나오고, 얘를 여기다 섞겠습니다. 충분히 다 섞고, 그 다음 뚜껑을 닫아서, 이 뚜껑은 약간 고무처럼 말랑말랑하거든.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서 충분히 섞어주게 되면 이 배양액과 hydrolyze 태반 추출물이 잘 섞이게 되지. 그리고 좁은 입구로 이제 쓰면 되는 거야. 이게 병이기 때문에, 유리기 때문에 안 나와. 그러면 여기 입구를 살짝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점성은 음 약간 보여? 희끗희끗하게? 이러면서 이제 이게 흡수되면서 하얀 느낌이 없어질 거야 아마. 향은 좀 약간 강한데 무슨 향이지? <laughs> 아무튼 화장품 향이야. 화장품 향이고 흡수 굉장히 잘 된다. 부드럽다. 윤기가 나고 끈적임은 거의 없어. 그리고 보습감이 굉장히 뛰어나네. 조금 전에 했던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전에 거는 쫀쫀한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굉장히 매끄럽고 촉촉한 느낌이 있으면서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느낌. 그리고 왠지 얘는 제약회사 제품이라서 그런지 치료가 될 것 같은 느낌. 오늘 리뷰한 이 세 가지 탄력 앰플은 각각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첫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히아루론산과 그런 보습 성분들을 그대로 파우더로 갖고 있다가 안에 그대로 분말 형태가 녹여져서 섞여 있는 제품이었고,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스노우 화이트라고 해서 그것도 마찬가지 유효 성분이 동결 건조돼서 동그란 눈 형태로 됐다가 부스터랑 섞어서 제형을 만들었고, 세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배양액과 이 태반 추출물들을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 약간 독특한 사용 방법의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 그런데 언니가 봤을 때는 기존에 우리가 보습 진정 앰플도 해봤고 미백 앰플도 해봤는데 아무래도 탄력을 중심으로 하는 앰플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기존의 앰플들보다는 약간 쫀쫀한 느낌이 있었고, 또 하나는 약간 리프팅 된다는 느낌, 발랐을 때 이렇게 감기는 느낌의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 그럼 지금까지 제품들의 특징들을 비교해 봤으니까 이번에는 연구소에서 진행한 임상 실험 결과를 봐야겠지? 과연 이 제품들의 탄력 효과가 얼마나 뛰어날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볼까?
어때? 탄력 앰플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것 같아? 그동안 언니가 앰플에 대한 걸 세 편에 걸쳐서 자세하게 알려줬는데 궁금증은 싹 풀렸어? 동생들을 위해 언니가 가지고 있던 고급 정보들을 탈탈 털었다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궁금한 거 있음 언니한테 다 물어봐. 알았지? 그럼 우리 동생들은 수고한 언니를 위해서 뭘 해야 하는지 잊지 않았겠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